친구들 안녕. 만나서 반갑습니다. 희망반 선생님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덧셈을 해볼까요? 선생님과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두 수를 더해볼 거예요. 어떤 수를 더할 거냐면 몇이죠? 그쵸? 3 더하기 짜잔 6이 되었습니다. 자, 우리 알사탕 자판기로 더하기를 해볼게요. 자, 3은 몇 개인가요, 우리 친구들? 맞아요. 3개죠. 자, 알사탕 넣어줄게요. 하나, 둘, 셋. 자, 6이니까 6은 몇 개일까요? 맞아요. 6개죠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자, 가운데로 더해 볼까요? 모두 몇 개가 될까요? 자, 더해줘라. 짜잔. 자, 그러면 세어보겠습니다. 자, 모두 더하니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아, 모두 9개가 되었구나. 자, 우리 친구들, 그러면 9개는 맞아요. 짜잔. 9가 되겠죠? 자, 그래서 3 더하기 6은 9와 같습니다. 3 더하기 6은 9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. 자, 이번에는 다른 두 수를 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숫자 5 더하기 몇일까요? 짜잔, 2가 되겠습니다. 자, 5 더하기 2는 몇인지 덧셈을 해볼게요. 자, 5는 5개라고 했죠? 그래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알사탕 5개를 넣었고요. 자, 2. 2는 몇 개죠? 맞아요. 2개죠? 파랑색 알사탕 하나, 둘 넣었습니다. 자, 그러면 한번 더해 볼게요. 자, 모두 더해줘라. 자, 몇 개인가 한번 세어볼까요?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맞아요. 5하고 2를 더했더니 모두 7개. 7은 7. 그래서 5 더하기 2는 7과 같습니다. 5와 2의 합은 7과 같습니다. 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. 자, 우리 친구들 선생님과 함께 덧셈을 해보았습니다. 아주 잘했어요. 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.